이야.
우와, 바다다!
<laughs> 아들, 아들, 드디어 우리가 바다에 왔다.
예!
이게 도대체 몇 년 만이야.
그러니까요. 나 바닷가에서 정말 놀고 싶었거든요. <laughs> 아, 아빠, 해운대 해수욕장은 처음이죠?
아빠는 이십 년 전에 왔었지.
응.
라떼는 말이다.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고기 구워 먹는다고 막 연기도 피우고 냄새도 나고, 아유 아유. 아, 아, 그래도 요즘엔 그런 게 없어서 아주 좋구만.
아빠, 라떼 라떼 말만 하지 말고 초코라떼 좀 사주세요.
응?
음, 목말라.
아, 그,
초코라떼가 필요해. 음,
오, 저기 저기 가자 가자. 말해다오 말해다오 연안부두 떠나는 배야. 아들, 이제 기운 좀 나?
응? 네, 아빠. <laughs> 근데 방금 연안 뭐라고 하던데 연안이 뭐예요?
음. 음. 오, 좋은 질문.
음.
연안. 말이 좀 어렵지?
네.
음, 연안은 바다와 바다에 다 있는 육지를 말해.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이곳도 연안이라고 할 수 있지.
음, 그래도 좀 어려워요.
아, 그, 그래? 아, 아, 그럼 자세히 한번 볼까? 연안은 짠물이 모여있는 바다와 썰물에 드러나는 갯벌, 모래나 몽돌이 있는 해수욕장, 또 어촌마을, 배가 드나드는 항구에 있는 육지, 어, 이런 걸 다 연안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바다와 바닷가 근처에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을 모두 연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아, 그렇구나.
그럼 여기서 돌발 퀴즈! 우리나라 연안은 얼마나 될까?
음, 우리나라 연안의 길이는 말이죠. 음, 그러니까, 음, 우리나라 연안은, 그러니까 그건 말이죠. 음, 모르겠어요.
<laughs> 그럼 힌트. 우리나라 지도.
우리나라 지도는 요렇게 생겼으니까 위에가 육지고 동해, 서해, 남해. 헉, 그럼 전부 연안?
딩동댕! 이야, 아들. 누구 닮아서 이렇게 똑똑해?
엄마!
참, 내가 괜한 기대를 했지. 맞아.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야. 그래서 연안이 많아. 그럼 삼면이 바다면 해안선이 길까 짧을까?
길죠?
오, 그럼 그럼. 그럼 해안선이 길면 연안이 많을까 적을까?
많아요.
오, 맞았어. 그럼 여기서 두 번째 돌발 퀴즈. 그렇다면 우리나라 해안선은 길이가 얼마나 될까?
오, 우리나라 해안선 길이는 아주 아주 길어요.
놀라지 마. 우리나라 해안선의 길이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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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 둘레의 삼십칠 퍼센트나 돼.
네? 정말요?
그래.
지구 둘레 삼십칠 퍼센트? 엄청나네요.
맞아. 연안 면적은 우리나라 면적의 삼분의 일에 해당이 되지. 그리고 또 연안에 사는 인구도 전국 인구의 이십칠 퍼센트나 된다고.
우와, 아니 연안이 이렇게 많으니까 우리나라에서 연안은 굉장히 중요한 곳일 것 같은데요.
그렇지. 연안이 많기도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기서 얻는 혜택은 상상 이상으로 크다고 할 수 있지. 우리 귀요미는 음, 연안에서 산다면 어떤 혜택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연안에서 해산물도 먹고 바닷가에서 수영도 하고 그리고 배도 타고 낚시도 하고 그 정도 아닐까요?
아들이 생각하는 것보단 범위가 훨씬 넓어. 음, 연안에서는 식량자원도 얻고 여가 생활도 하고 또 물을 이용해서 발전소를 만들기도 하고 또 소금도 얻고 무역의 중심이 되기도 하지.
발전소? 아, 아빠 얘기를 들으니까 연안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기는 한데요. 아, 저는 좀 걱정이 있어요. 여기 해운대 해수욕장도 그렇고 이렇게 화려하게 발전하면 자연은 괜찮은 건가요?
아까 아빠가 말했지만 연안과 사람은 서로에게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인간이 욕심을 내서 지나치게 발전을 시키면 자연은 당연히 아파하고 사라지게 되지. 그럼 우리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혜택을 받을 수 없어. 그러니까 적정선을 잘 지키고 계획하고 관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지.
음, 그렇군요.
예를 들면 예쁘고 매끄러운 몽돌이 있는 몽돌 해수욕장에서 사람들이 몽돌을 마구마구 가지고 나오게 되면 과연 해수욕장은 어떻게 될까?
어, 그럼 점점 돌이 없어지겠죠?
맞아. 게다가 몽돌은 법으로 보호하고 있어서 절대로 가지고 나오면 안 되는 거라고. 그리고 또 이 자연의 일부, 돌이 없어지면 비가 막 왔을 때 땅이 점점 깎이고 또 물이 점점 차서 육지가 바다에 잠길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바다로부터 육지를 지키기 위해서 방파제나 제방을 만들게 되고 자연 해안은 점점 사라지게 돼서 우리는 결국 다른 해수욕장을 찾게 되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거네요.
맞아. 우리가 자연을 훼손하면 결국 그 피해는 우리 인간들에게 그대로 돌아온다는 거 꼭 잊지 말아야 돼.
그럼 아빠, 우리가 연안을 지킬 수는 없을까요?
오! 연안 지키기 활동이 있지. 한번 따라해 볼까?
좋아요!
하나, 연안을 소중히 여기고 관심 갖기.
하나, 연안을 소중히 여기고 관심 갖기.
하나, 일회용품을 줄이고 쓰레기를 분리수거하기.
하나, 일회용품을 줄이고 쓰레기 분리수거하기.
하나, 돌과 모래를 가지고 오지 않기.
하나, 돌과 모래를 가지고 오지 않기.
약속!
약속! <laughs> 우와, 아빠, 오늘 뭔가 막 뿌듯한 기분이 들어요. <laughs>
여행이란 이런 거지. 뜻하지 않는 기쁨!
좋았어! 그럼 지금부터 신나게 놀아볼까요? <laughs>
여기까지가 끝 아니었어?
무슨 말이에요?
이제부터 놀아야죠! 연안에서 신나게 놀기!
아니, 아니야.
아빠! <laughs> 아빠!
연안은 구경만 하는 거야.
놀자, 놀자! 아빠!
아이고, 난 바다 갈래.
예! 예! 예!